오신 저희가 10여 개 언론사와 같이 기자들과 같이 지금 대담을 하고 있으니 기자들의 질문을 좀 받도록 할게요.
그래요.
네. 혹시 질문 있으신 분 해주십시오.
네.
예, 뉴스인의 박지원 기자입니다. 경상도 사나이로 유명한 오지명 씨가 순풍산부인과를 끝으로 한 18년 동안 안 보이시다가 후보님을 처음으로 찾아오셨는데, 예, 그 내용, 만나셔서 내용은 무엇인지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그렇죠. 오지명 씨가 14년 동안 방송에 안 나오고 사라져버렸죠.
네.
<coughs> 물 좀 주라. 아주. 근데 이분이 내 이걸 봤어. 전단지를. 전단지를 보니까 그걸 한참 분석을 했대. 해보니까 이게 우리나라 살리는 길이다. 그래 내 정책 유튜브를 쫙 보고 난 다음에 나한테 와서 지지선을 하러
아, 직접 이제 읽어보시고 분석을 해봐서 오셨던 거예요.
찾아왔어. 찾아왔어. 찾아서 첫 마디가 이래요. 여야 후보 찍으면 나라 망한다. 뭐 생기는 거 있냐? 여야 찍어줘서 뭐 생기는 거 있냐? 여당이 되면 어떻고 야당이 되면 어때? 허경영이는 1억 주고 가족끼리 한 5억 들어와.
네.
자기 애들끼리.
네.
또 애들 결혼하는 게 애 둘만 있으면 6억이 들어와. 그렇잖아요. 3억씩 들어오니까. 아, 그리고 또 하나 허경영이를 지금은 매월 220씩 들어와. 자기 부부가 나이가 65세 넘으니까. 오지명 씨가 82살이에요. 82살.
네.
아, 우리가 220 들어와. 아니, 아무 노후가 그냥 100% 보장이 되는 거야. 재산이 필요 없어. 우리나라 노인이 OECD 국가 중에 제일 가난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노인들이 노후 자금이 거의 없거든.
네.
그래서 이거를, 아니, 월 220씩 부부 440씩 되면 노후가 완전히 보장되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 나 찾아왔어. 나 허경영 지지한다. 뭐 이래가지고 그냥 공개선언 했습니다.
네.
그 텔레비 나왔어요.
봤어요. 네.
그래서 오지명 씨가 극본을 많이 읽은 사람이야. 드라마를 많이 한 사람이니까. 영화배우 된 지가 60몇 년도에 영화배우 돼서 68년도에 굉장히 영화에 고참이잖아, 드라마에.
네.
문장을 잘 보고 판단을 잘해요. 그래야 자기가 그 사람을 웃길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작가가 쓰는 걸 딱 본 다음에 자기가 판단을 해가지고 웃겨버려요. 그 정도로 잘 보는 사람이 내 공약에 이거라는 거야. 허경영 씨가 내놔 이거는 정말 하늘이 준 거다.
네.
이 사람 붙어야 된다. 아, 자기가 14년 만에 텔레비에 얼굴 처음 내미는 사람이 자기는 텔레비 안 나가려고 그랬대.
네. 네.
허경영 씨 때문에 나온 거래.
평생 안 나오려고 했는데.
좀 의미 있네요.
유명한 순풍산부인과를 하다가 갑자기 없어졌어요.
네.
그러다 내 때문에 나타났어. 그냥 절대 집에 그냥 있을 수 없대.
네.
이걸 알려야 되니까. 이걸 국민들한테 알려야 되겠으니까 집에 있을 수 없대. 오금이 쑤셔서.
이번 대선에 조금 좀 심란하셨겠어요. 오지명 씨도 심란하셨으니 이제 찾아오셨을 거 아니에요.
심란하죠. 근데 허경영은 안 내보내고 저 맨날 120 것들이 텔레비 나와서 맨날 마누라가 어떻고 사니까, 그냥 오지명이가 화딱지가 난 거야, 그냥.
네.
그냥 와가지고 내한테 그 얘기를 하더라니까. 우리 허 선생 대통령이 돼야 된다고. 자, 이럴 거 아니에요. 샤이 허경영도 많은데, 오지명 씨 그 유명한 사람이 허경영 지지한다고 그러면 좀 망신스러울 거 아니야. 그런데도 거침이 없어요.
네.
내하고 뭐 아는 사이도 아닌데.
그리고 든든하시겠어요.
네? 아니, 지금요, 내만 만나는 사람마다 1억 받겠다는 거야. 그 내 이름이 1억이 돼버렸어요. <laughs> 뭐 허경영 씨 하는 게 아니라 그냥 1억. 아니, 저 1억 가네.
네, 허경영 이꼴 33, 허경영 이꼴 1억.
1억.
<laughs> 네.
그러니까 내가 이제 오는데 고속도로 휴게소도 사람들이, 어머, 1억. 내 돈 1억. 다 1억이라고 그래. 이게 뭐냐면 집에 있는데 자꾸 입에서 1억, 1억 이 소리가 나온대.
근데 그만큼 후보님께서 또 이제 메시지 전달하는데 정말 잘 하시고 계시다는 걸 또.
근데 이분들이 한 번 들었는데 1억 준다는 소리 한 번 들었는데 그게 자꾸 입에서 머리에서 맴돈다는 거야. 1억이. <laughs> 그래, 안 그래요? 근데 이게 안 지워진대. 그러니까 이거 허경영 씨가 붙어서 1억을 받아야 되겠다는 거야. 재밌죠?
네.
그래서 이게 뭔가가 사람들에게, 국민들에게 팍 먹혀 들어가. 또 앞으로 한 5년, 6년, 한 10년간 코로나는 계속되거든요.
네.
어려워져요.
저 후보님 지금 계속 말씀 많이 하셔서 물 한 번 더 드시고 숨 한 번 고르시고 저희 질문 또 받아볼게요.
예, 저 브릿지 경제신문 도남선 기자입니다. 저 두 가지 질문인데 짧게 간략하게 말씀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는 국가혁명당이 원내정당으로 진출을 충분히 하실 수 있었을 텐데 제가 생각할 때는 무소속 의원이라든지 전략적 제휴를 통해서 원내정당으로 진출하시고 그런 조건으로 대선에 출마하셨으면 조금 더 유리한 지점이 아니었을까 이런 이야기고.
그러면 그렇게 했으면 극적인 효과가 없지. 이렇게 탄압을 못 받지. 지금 이게 탄압을 받는다는 게 알려진 거야. 노무현 후보가 이회창한테 게임이 안 됐어요. 근데 정몽준 때문에 가서 울고 노무현 후보가 탄압받는 그런 게 보였거든.
네.
그러니까 국민들이 갑자기 동정을 해가지고 노무현 후보가 붙었어요. 이회창이가 99.9%가 붙는다고 할 때야. 하루아침에 바뀌었잖아. 허경영이를 탄압한다는 소문이 퍼져가지고 야, 저 내 돈 1억 받아야 되거든. 이제는 허경영이를 찍어야 되겠다. 이런 사람이 많이 생겼어요. 오히려 그 사람들이 나를 강퇴를 시키다가 되려 뒤통수를 얻어맞은 거예요. 국민들 반발이 대단합니다. 내 보면 이래. 아, 왜 당신 좀 보고 싶어 죽겠는데 왜 텔레비에 안 나와? 아, 왜 당신 뭐 그렇게 겁이 나나 그 자식들이? 이래요. 겁이 나서 그래.
그렇게 이제 원내 정당으로 되기 위한 노력을.
내가 원내 정당이 253명을 내보냈어.
네.
여성은 77명, 8억 4,200도 받았죠. 국가로부터. 압니까?
네, 네.
그러면 그렇게 원내 252명 우리나라 역사상 제일 많이 내보냈어. 국회의원. 그랬는데 비례대표가 한 5명 왔을 거예요.
네.
오게 돼 있는데 뭐 했어요? 여당 야당이 갑자기 민주당이 비례위성정당을 만드는 거예요.
후보님께서는 다른 지금 무소속 후보들을 좀 영입을 해서 그런 걸 하고 싶은 생각은 없으시다.
아, 안 돼. 안 돼. 없지.
그냥 후보님의 노력으로.
우리가 만들어야지 남의 후보를 데려오면 법에 걸려요.
네, 네.
그게 불법이에요.
지금 유튜브 실시간도 하고 있는데 채팅창에 이제 후보님께서 이제
응. 비례위성정당이라고 이걸 불법이야. 자기들이 국회의원을 빌려줘가지고 이걸 만들었어.
필체 근데 정말 좋으시네요.
응?
<laughs>
아, 그냥 쓴 거지. 비례위성정당을 만들어가지고 민주당이 이걸 딱 만드니까 중앙선관위가 이걸 인정해 주는 거예요. 이 중앙선관위도 불법이에요. 국회의원을 빌려준다니까 빌려줘가지고 국회의원을 자기들이 당을 만들어서 비례위성, 비례후보를 다 가져가 버려요.
네.
그래가지고 심상정하고 제가 팽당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이 사람들이 몹쓸 짓을 했다. 헌법에 세 가지가 어겼어.
네.
헌법에 세 가지를 어겼다고 처음에 미래통합당이 지금 국민의힘이 막 민주당을 욕을 했어요. 비례위성정당 만드는 나쁜 놈들하고 막 욕을 하다가 헌법 세 가지 어겼다고 막 세리 하다가 나중에 슬그머니 미래통합당도 이걸 만드는 거야.
정당을.
한선교를 빌려줘가지고 한선교 국회의원을 빌려줘가지고 비례정당을 딱 만들더니 싹 다 가져가버려. 그래서 내가 국회의원을 뭐 돈 주고 사온다거나 또 뭐 설득해가지고 이거는 법에 어긋나는 거야.
후보님과 뜻이 맞는 사람과의 노력으로 이루어내겠다.
네, 그렇게 돼야지.
네.
절대로 안 됩니다.
네. 그리고 질문 계속 해주시죠.
다른 분.
아까 참 질문한 거
네.
아, 네.
답은 됐어요.
아, 예, 답이 됐습니다. 다른 기자님 또.
네, 먼저 네, 먼저 하시죠.
오늘 안철수 후보가 사퇴를 했습니다.
네?
안철수 후보가 예, 사퇴를 했습니다.
사퇴했죠.
후보님께서 이게 여론조사에 지금 최근에 안 나왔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은 제가 봤을 때 삼강구도로 만들어진 것이 아닌가.
근데 지금 3강 구도가 돼 있는데 누가 1등인지는 아무도 몰라요.
예. 예.
<coughs> 내가 시사링크 TV에서 내가 1등 되다가 뭐 2등 되기도 하고, 윤석열이가 1등, 내가 2등, 이재명이가 3등 뭐 이런 식으로 되는데 내가 또 1등 된 신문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40% 이상 나온 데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 오면서 고속도로를 타고 부산까지 오는데 고속도로에서 이렇게 휴게소에서 본 사람들이 전부 허경영 찍어서 1억 받겠다고.
음,
3월 9일만 기다린대.
네.
아주 그냥 죽게 생겼대, 돈 때문에.
제가 궁금한 거는 안철수 후보의 사퇴로 인해 가지고 이 삼강구도에서 미치는 어떤 영향이 발생될 텐데 우리 후보님께서 생각할 때는 안철수 후보가 사퇴를 한 것이 후보님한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해요.
그건 제가 어떤 운이, 대통령이 될 운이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안철수가 사퇴해서 국민의힘을 들어감으로써 국민의힘 표가 더 달아나요. 더 달아나요. 무슨 말이냐면은 안철수 지지자들이 국민의힘을 좋아하네요. 말하자면. 그리고 안철수를 비난하는 거예요. 변절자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만약에 지금 누구하고 합쳐보세요. 내 지지자들이 얼마나 욕을 하겠습니까? 그렇다니까요. 그러니까 이 윤석열 후보가 안철수를 데려갔다 해서 그게 좋은 게 아닙니다. 오히려 안철수를 찍겠다 이런 사람은 샤이 허경영이 많아요. 너 누구 찍을 거야? 아, 난 안철수 찍을 거야. 이런 사람은 허경영 찍는 사람이 많습니다. 허경영을 보면 흉을 보니까
주변에 그런 분들이 많으셨어요.
많이 있어요. 자기가 뭐 여론조사할 때 그냥 안철수 찍는다 그런데요. 근데 안철수 찍는다는 사람이 그 허경영 찍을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구체적으로는 수치가 어느 정도 이렇게 지지율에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내한테 안철수가 국민의힘을 감으로써 나한테 한 10% 정도가 내 지지율이 올라갔다고 보죠. 그러면서 내가 3강 구도로 들어갔어요.
음,
3강 구도. 근데 이재명이냐 허경영이냐 윤석열이냐 여기에서 이제 판가름이 나는데 앞으로 일주일이 엄청난 바람이 일어납니다.
한 가지 더 궁금한 게 있습니다.
내가 부산 시내 가서요. 호텔 가서 잠을 자야 될 거 아니에요. 호텔 앞에서 사람들이 사진을 찍는다니 계속 오는 거야. 이건 막 완전히 미쳤어, 사람들이. 허경영, 허경영. 아니, 그러니까 이건 처음 보는 사람들인데, 당신 대통령이 막 1억 받아야 돼. 막 지금 나는 죽겠어. 뭐 우리 아버지는 죽겠고, 막 그냥 집이 온통 다 죽어간대. 당신 하면 우리 아버지도 1억, 나도 1억, 뭐 우리 엄마도 1억. 집에 돈이 넘쳐요. 그럼 누구 찍겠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번에는 제가 준비된 사람이지 나는 일반 실력자가 아니에요. 완벽한 실력을 갖추고 있는 사람이죠. 예.
후보님 하나만 좀 간단하게 대답해 주시죠.
예. 예.
윤석열 씨와 이재명 씨가 후보님한테 단일화를 요청해 온다면 굳이 두 사람 중에 누구를 이렇게 선택을 하시겠어요?
아, 계속 단일화를 하자고 연락이 오죠. 계속.
그러니까 후보님의 선택지는 어디입니까?
계속 와요. 계속 사람들을 보내요.
후보님께서 생각하시는 선택지는 두 사람 중에
선택지는 없지. 나는 그 사람들이 나한테로 단일화 해야지. 윤석열이가 나하고 윤석열 씨가 나하고 단일화하면 내가 대통령이 되겠지. 그죠? 근데 윤석열 씨가 될 확률은 없다고 봐야지.
이재명 씨는 아닙니까?
이재명 씨도 마찬가지. 이재명과 내가 단일화하면 내가 먼저 대통령 해야지. <laughs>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지금 듣기에는 저게 가능한 말인가? 그러지만은 1000명을 여론조사할 때 응답하는 사람이 50명이에요. 그 50명에서 50%를 하든 40%를 하든 20몇 명이에요. <clears throat> 근데 허경영 시사님께서 여론조사를 16,000명을 여론조사한 거예요. 16,000명 전부가 응답한 사람이야. 지금 여론조사, 저 이재명, 윤석열 하는 걸 1,000명이 여론조사를 하면은 그 중에 5%가 응답을 해요.
네.
그래, 안 그래요? 50명이야. 50명을 둘이서 나누는 거야. 25명 가져가면은 20, 50%. 뭐 이런 식이지. 예?
네.
이거요. 완전히 나는 여기 1,000명이 이 명단이 의심스러워. 이 1,000명의 명단이 의심스럽다.
네, 마지막 질문 받겠습니다.
네, 뉴스워크 정성 기자입니다.
네.
저희들 미디어 연합 취재단이 전에 합동 줌 대담했을 때에 응해 주셔서 대단히 고마웠습니다.
네. 네.
그 마지막 때에 유엔묘지를 꼭 방문하겠다고 약속을 했어서 오늘 내려오셨는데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래. 예, 예.
오늘 유엔묘지에서도 성명서도 메시지도 발표하시고 그러셨는데 최근 우크라이나 사태를 생각하면은 국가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것 같습니다.
예.
후보님, 오늘 유엔 평화기념관을 방문하신 특별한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전쟁이 나서 전 세계인들이 관심을 갖고 참전을 해준 나라예요. 그러나 우크라이나는 전쟁이 나도 전 세계인이 가질 않아, 유엔군이.
그러니까 우리 한반도는 전 세계 유엔군이 왔다는 거, 대단한 나라입니다. 우리가 외교적으로 참 그 역량이 뛰어난 민족이죠. 뭐 우크라이나 전쟁 났다 월남이 저렇게 망해갈 때 유엔군들이 갔나요? 안 가죠. 망하면 그냥 놔둬버려요. 단 한 나라의 국회 미국만 갔지 유엔군이 안 갔어요. 한국은 위험하다 하니까 전 세계 군인이 다 와가지고 살려놨어.
네.
그러니까 이 유엔군 묘지가 참 고맙죠.
네.
이걸 모르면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는 뭐 미국이 우리하고 혈맹이지만은 중국은 우리하고 외교관계가 2000년, 미국은 우리 외교관계가 200년이 안 됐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중국과 러시아와 미국과 일본을 다자 외교를 해야 되는데 장기적으로는 미국과 유엔 이거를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유엔 본부를 판문점에 가져오고 유엔의 이걸 살려가지고 이 부산에 있는 유엔 묘지 이 정신을 자꾸 살려가지고 우리나라를 전 세계가 전쟁 때 도왔다.
네.
그러나 이라크 전이 붙을 때나 뭐 지금 우크라이나 사태가 일어날 때 어느 나라 유엔군이 가냐 안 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만큼 우리 민족은 전 세계가 애끼는 한반도는 애끼는 나라다. 그러니까 이 우방들 러시아와 중국하고도 외교 관계를 잘 해야 되겠지만 이 서양 서방하고도 외교 관계를 잘 해야 되겠다. 그래서 전 세계가 우리가 주도해서 아시아 통일, 세계 통일을 할 기회가 와 있는 거예요. 한국이 뭘 한다 그러면 전 세계가 들고 일어나. 한국이 세계 통일하겠다 그러면 전 세계가 도와요. 그걸 왜 돕냐? 일본이 일으킨 전쟁에서 우리 한국이 두동강이 났다 이 말이에요. 그럼 두동강이 나야 될 건 일본이야. 그럼 우리가 두동강이 났으니까 우리 민족이 이렇게 두동강이 난 피해를 봤으니 우리가 통일을 해야 되겠는데 통일이 되려면 세계가 통일이 안 되면 통일이 안 된다. 미국, 중국, 러시아 이게 다 통일이 돼야 우리가 통일이 돼.
네.
그래서 우리가 세계 통일을 주장하는 건 남북 통일을 위해서 주장한다. 그럼 이게 먹혀 들어가요. 전 세계인들 볼 때 어머, 한국이 세계 통일을 주장하는 거는 남북 통일하려고 하는 거구나. 우리가 통일해봐야 러시아가 북한을 계속 꼬드길 거고 미국이 남한을 꼬드기면 이건 통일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네.
그래서 이 미국과 중국, 러시아가 통일이 돼야 된다. 이걸 내가 주장할 거예요. 그래서 한국은 결국 세계를 통일해냅니다.
그래서 저 유엔군 묘지에 저추고 있는 저 병사들 보면은 저 사람들이 뭘 말하겠어요? 세계 통일이에요. 우리가 왜 이렇게 남의 나라 와서 싸워서 죽어야 되냐.
음.
정말 보니까 가슴 아파요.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조금 더 말씀을 듣고 싶은데 후보님도 이제 뒤에 일정 때문에 이동을 하셔야 될 것 같아서 끝으로 유튜브 지금 시청자들과 대한민국 유권자들에게 마지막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예, 대한민국 국민들은 자기 권리를 찾지 못하고 있어요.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세계 12경제대국이고 무역 세계 7위인데 우리 국민이 이렇게 부잣집 아들들인데 부자 나라의 사람들인데 우리는 너무 뺏기는 걸 좋아해. 받으면 이거 안 되는 줄 알아. 너무 우리 국민이 양심이 많아요. 뭐 국가에서 뭐 받으면 뭐 나라가 망하는 줄 알아. 이거 고쳐야 됩니다. 아니 우리 걸 당당히 받아야죠. 우리 거를. 뭐 그냥 세금이고 뭐 뜯어가는 거는 그건 당연하다 생각하고 받는 거는 나라 망한다고 이렇게 거짓말을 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정권 교체 아무 필요 없습니다. 그냥 허경영으로 교체해서 물질적인 것을 그동안 떼었던 거 받아내야 됩니다. 국가가 예산 아껴가지고 뭐 보도부로 셀 걷어내고 예산 낭비한 놈은 진급시키고 예산 절약한 공무원은 무조건 좌천이에요. 이런 나라가 세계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네.
예산 아끼는 공무원은 너 일 안 했다 이래가지고 좌천입니다. 아주 오늘 고맙습니다. 은희 아나운서님이 아주 인상이 좋으셔.
네.
마음씨도 아주 너그럽고 인상도 좋으시고 아주 그냥 질문도 잘 해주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후보님 일단 건강관리가 우선이에요. 잘 하시고요. 좋은 결과 저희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그럼 슈퍼맨입니다.
다음에 네.
<laughs>
저기 두 분 악수 한번 하시죠. 일어나셔가지고.
제가
예, 앞에 한번 봐주세요. 앞에 한번 봐주세요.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다 같이.